네, 오늘 수요일 아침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또 먼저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의 뜻을 이루며 주의 영광 나타내며 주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한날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같이 나누는 말씀은 빌립보서 1장인데요. 전부 다 읽지는 못하고 본문으로 1장 6절 한 절을 읽겠습니다. 스크린 보시면서 같이 한번 따라서 읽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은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고 잡아보았습니다. 우리는 복음이라는 얘기를 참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도 잘 알죠. 그런데 그 복음을 표현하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빌립보서에서는 이 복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것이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세상 것 때문에 마음 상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에 감사함으로 또 평강과 기쁨 가운데 살 수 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 땅의 삶을 마치고 나서도 영원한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빌립보서의 말씀은 이 놀라운 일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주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편에서 가능하고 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6절 다시 한번 보시죠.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한다. 여기서 말하는 착한 일이라는 것은 바로 복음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주시는 것, 이게 착한 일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감사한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착한 일을 시작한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그 일을 끝까지 마무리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실 오늘날 우리는 처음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 거하게 되는 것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유지해 갈 힘도 우리에게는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해서 우리 안에 있던 죄악된 본성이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착한 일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때로는 우리 인생에 뭔가 내가 당했구나, 당했다 싶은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착한 일이 이루어지면서 모든 것이 다 순조롭게 되어만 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이것이 정말 착한 일이, 복음의 일이 이루어지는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마음이 어두워질 수밖에 없는 일조차 생긴다는 겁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1장에서 말하고 있는 상황도 그렇습니다. 12절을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된 줄을 너희가 알기 원한다. 착한 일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로 진행되는데 그 과정에서 바울도 당했다 싶은 일, 당한 일을 겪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당한 일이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여러분 잘 알다시피 사도 바울이 복음을 열심히 전하다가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된 일이라는 거죠. 바울 선생이 로마 감옥에 갇혔다 소식을 들으니까 당연히 빌립보 성도들은 걱정하겠죠. 그런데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자신이 감옥에 갇힌 이 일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면 바울의 시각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살아가긴 하지만 늘 바울은요, 사람의 눈으로 세상을 보는 게 아니라 영적인 눈으로 하나님의 시각에서 세상을, 상황을, 사람을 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사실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하다 감옥에 갇힌 것은 오히려 바울로 하여금 로마 제국의 시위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어요. 오늘 본문 13절에도 한번 보십시오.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시위대라 그러면 친위대 같은 것인데 백악관의 경호원들에게 우리에게 가까이 가기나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일이 어떻게 생겼느냐면 로마 감옥에 갇히니까 이 일이 가능했다는 것이죠. 또 하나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어도 기쁜 일이 있습니다. 14절을 보십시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했다는 것이죠. 평소에 바울이 빌립보에서 목이 터져라고 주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3시간씩 설교를 해도 말을 안 듣던 빌립보 형제들이 세상에 자신들의 스승이었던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 이 소식을 들으니까 떨쳐 일어난 것이죠. 분연히 일어나서 바울 선생도 지금 복음 전하다 감옥에 갇혀 있는데 우리가 이러면 되겠나 하고 형제들이 복음을 전한 일에 앞장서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에는 내가 예수 믿어 승진하고 예수 믿어 건강해지고 예수 믿어 사업 잘 되면 기뻐야 할 일이고 또 정말 하나님이 착한 일 이루셨구나 생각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여전히 착한 일이고 여전히 <clears throat> 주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런 사실을 우리가 믿고 확신하게 된다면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문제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느냐, 그 답이 오늘 본문 27절 전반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뭐라고 그랬죠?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착한 일을 시작하셨고 그 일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당했다 싶고 피하고 싶은 일이지만 결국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당신의 착한 뜻을 이루신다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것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겠습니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무슨 일이든지 우리를 어둡게 만드는 상황이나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오늘 본문 28절에도 그 말을 합니다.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이 분명한 진리라고 한다면, 그래서 내 인생에 지금 당한 일 같은 일들이 있어도 그게 결국은 예수 복음, 착한 일 이루어지게 하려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걸 안다면, 가장 먼저는 수시로 우리 마음 어둡게 하고 두렵게 만드는 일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 17장에 보면요, 소년 다윗하고 골리앗이 싸우는 장면 나오죠. 그런데 우리 개역 성경에는 그 골리앗을, 거인을 싸움 돕는 자 이렇게 말하는데요, 영어 성경에 보면 그것을 챔피언이라고 말하고 있더라고요. A champion named Goliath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이런 상황에서 그 세상의 챔피언을 본 소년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무엘상 17장 26절에 보면요, 그 골리앗을 보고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이 할례 받지 못한 놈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비록 세상에서는 부러움을 사는 챔피언이지만 그 안에 예수가 없어서 멸망받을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이 하나도 안 부러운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내 동창, 내가 잘하는 사람이 비즈니스 잘 돼서 좋은 차 타고 또 좋은 집 사는 모습 보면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가 예수를 몰라요. 그러면 사실은 그게 부러운 게 아니라 소년 다윗이 골리앗한테 얘기하는 것처럼 이 할례 받지 못한 놈, 불쌍한 사람 이렇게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런 세상의 챔피언 같은 힘있고 실력 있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때로 내 삶의 대적자로 나서면 마음이 어두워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골리앗처럼 싸움 잘하고 힘센 사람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나를 아주 작정하고 잡으려고 달려들면 얼마나 두렵겠어요? 자, 그런데 이럴 때 소년 다윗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무엘상 17장 47절 다시 볼까요? 거기 보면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있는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창세기 12장 3절에도 그런 말이 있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의 통로가 되는 복을 주시겠다 말씀하시면서 또 하나의 약속하시는데 그게 뭐냐면 너를 축복하는 자가 있으면 나도 그를 축복하겠지만 누군가가 너를 저주하면 내 가만 안 있겠다. 내가 나서서 너를 저주하는 그놈을 저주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이 오늘 우리에게도 붙어 있다 생각하면 오늘 또 우리를 힘들게 하는 대적자들이 나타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려워하고 피하고 염려해 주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할 것도 없고 심지어는 내가 상대할 것도 없다. 왜냐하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친히 처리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그런 대적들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면 불쌍한 놈으로 보여야 되고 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노의 칼을 드시면요, 정말 무섭습니다. 사울왕이 다윗 죽이려고 던진 칼은 빗나가지만 하나님이 마음 잡수시고 사울에게 던진 화살은 정확하게 심장에 꼽혔습니다. 하나님이 처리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오늘 또 우리를 이유 없이 까닭 없이 복음에 합당하게 열심히 살려 하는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공격하고 마음 상하게 하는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히려 긍휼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복음을 아는 자의 합당한 삶인 것이죠. 두 번째는요, 복음 안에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복음을 위해 협력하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이래요. 여러분, 바울이 복음 전하다 감옥에 갇히게 된 것 어찌됐건 사탄의 역사로 말미암은 거잖아요. 사탄은 바울을 감옥에 갇히게 한 만큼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을 거라 생각했겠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은 그것 때문에 시위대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복음 잘 못 전하던 형제들이 분연히 일어나서 복음을 전했지 않습니까? 결국 결론이 그렇게 날 일 같으면 오늘 우리는 당장에 벌어지는 일들 때문에 마음 갈라지고 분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사탄이가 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7절도 이렇게 말을 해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그게 뭐냐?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복음을 위해 협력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찌하든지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돼요. 내 생각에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 싶어도요, 그런 생각을 주장하는 과정에서 만약에 하나됨이 깨어질 것 같으면 내 생각을 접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론 모든 일에 다 하나 돼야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복음의 본질과 관련된 일이라면 하나됨을 깨트려서라도 복음을 지켜야 하지만, 그러나 본질의 문제가 아니고 방법상의 문제라면 그 방법의 문제를 가지고 내 생각을 너무 주장하다가 하나됨 깨트려질 것 같으면 그런 우리 모습 주님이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하나님을 기쁘시지 못하게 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내 기준에서 판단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생각, 서로 다른 삶의 스타일을 가지고 살아가다 보니 복음을 위해 섬기면서도 어느 순간 다른 생각, 다른 모습 때문에 갈등이 생기게 되어 있어요. 주일학교 봉사를 하면서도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그럴 때 자칫 우리가 하나됨을 깨트리면 정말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옛말에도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그러잖아요. 예수님께서도 똑같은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2장 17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죠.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열심을 내서 주를 섬기는 일 정말 좋은 일이죠. 그런데 그 열심이 여러분 성전을 삼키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성전을 삼키는 것은요, 무관심이 아니라 지나친 열심입니다. 내가 해야 할 경계를 넘어서서 나의 생각을 주장하고 관철시키려 하다가 자칫 성전을 삼키는 열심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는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당한 일처럼 보인 일을 통해서도 그 일을 진행하고 계시다면 우리는 어떤 대적자들에 대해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먼저는 복음 안에서 하나 되려고 애쓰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시간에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회개와 결단의 기도 스크린 보면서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끝까지 그 일 이루실 것을 믿기에 오늘 내가 어떤 일을 당하고 있어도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되 어떤 대적자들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복음 안에서 한마음 한뜻 되는 그 일에 더 집중하고 신경 쓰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휄로쉽 교회가 더욱 건강한 missional church로 되어져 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조그맣게 외치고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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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끝까지 그 일을 이루실 것을 믿고 어떤 당한 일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되 어떤 대적자들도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하신 약속처럼 나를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나를 저주하는 자를 하나님이 저주하실 것을 알기에 오히려 우리의 대적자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시되 오늘 또 복음 안에서 한 마음 되고 한뜻 되는 일에 더 신경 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주님이 주신 은혜 가운데 주의 뜻 이루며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한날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계속 각자 기도하시고 또 오늘 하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